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오늘은 영어 이름 속에 들어있는 직업들을 알아봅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귀염둥이, 줄임말로 귀염 빼고 둥이라고 많이 불렸었는데 이 성이 주가다 보니까 주둥이, 주둥이라고 불렸네요. 그리고 앞서가는 사람이 되라고 해서 앞전자에 놈자자 했더니 또 주전자. 참 이거 보면 이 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양의 이름을 보면 그들의 조상님들이 가졌던 그런 직업에서 성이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4개만 소개합니다. 먼저 스미스. 스미스 하면 요즘은 샘 스미스가 대세죠. 그 전까지는 윌 스미스였는데 반성 좀 더 해야겠죠. 정확한 발음은 스미스입니다. 자, 고대 영어 smith가 어원인데요. 때리다, 치다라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윌 스미스가. 근데 이 smith는 사람을 치는 게 아니라 쇠를 치고 때리는 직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대장장이는 blacksmith, 그리고 goldsmith는 금세공업자를 의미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미국에서 가장 많은 성이 바로 이 스미스입니다. 한국의 김씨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미국에 스미스가 많다는 증거를 제가 매트릭스 3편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죠. 무지 많네요, 스미스가. 자, 다음은 butler. Butler는 현재에도 사용되는 영단어인데 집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영단어입니다. 고대 프랑스어에서 유래한 단어인데요. 연회에서 술을 따르는 사람 또는 와인을 책임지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현대 프랑스에서 병, 술병을 라고 한다는데 영어로는 bottle이라고 하죠.
Bouteille.
아, 그래서 butler가 bottle을 들고 있구나 하고 그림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영화 300, 그리고 제가 재밌게 보았던 영화 모범시민의 주인공 제럴드 버틀러가 있네요. 자, 다음은 cooper. Cooper는 통을 만들고 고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분들이 있나요? 그렇죠. 브래들리 쿠퍼, 게리 쿠퍼, 앤더슨 쿠퍼, 미니 쿠퍼. 아, 이건 아니고요. 아무튼 유명한 쿠퍼들이 많이 떠오르네요. 아무튼 cooper는 통인데 여기서 말하는 통은 이런 통을 의미합니다. 자, 이런 걸 고치고 만드는 그런 직업을 cooper라고 했고요. Coop이라고 하면 닭장이나 우리 등을 의미하는데 라틴어 어원상 cupa라는 뜻이 뭔가 담을 수 있는 통이나 오목한 용기 같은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담는 오목한 컵도 같은 어원이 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담을 때 쓰는 주걱 같은 것도 scoop이라고 하죠. 다 같은 어원입니다.
다음은 크루즈입니다. 뭐 고민할 것도 없이 탐 크루즈가 떠오르지요. 전부인 페넬로피 크루즈도 크루즈였는데 운명인가 했었는데 알고 보니 스펠링이 다릅니다. 게다가 뭐 둘은 서로 관련 있는 집안이거나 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탐 크루즈의 크루즈는 노르만인들이 영국을 지배할 때 생성된 이름이고요. 페넬로피 쪽 크루즈는 아무래도 히스패닉이니까 스페인, 뭐 포르투갈 이쪽 사람들로부터 생성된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식민지였던 필리핀에는 크루즈라는 이 성을 가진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이 크루즈, 크루즈, 뭐 발음도 똑같고 어원상으로도 보자면 뭐 둘 다 cross, 즉 십자가라는 뜻에서 유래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Cross는 동사로 가로지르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횡단보도를 crosswalk라고 합니다. 가로질러 건넌다는 것이죠. 그래서 크루즈에는 바다를 가로지르며 순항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유람선을 타고 가는 여행을 크루즈라고 하죠. 또 미사일 자체의 힘으로 날아가는 그런 순항 미사일을 크루즈 미사일이라고도 하고요. 자, 이 두 크루즈, 이 성은 직업보다는 글자 그대로 cross, 이 십자가 모양과 관계가 있는데요. 바로 신앙과 관계가 있거나 십자가가 많은 동네 혹은 십자로 근처에 사는 사람들을 크루즈라고 했다고 하네요. 오늘은 성에 대해서 간단히 몇 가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